다들 어서 오십시오. 열리면 안 되는 곳이 섹시 여캠인데 일단 저 담배 하나 피고 캠을 킵니다. 항상. 삼서병들 리델로 오십시오. 삼서병들이 희망입니다. 일단 다들 어서 오시고요. 할롱할롱. 열렸어? 이전 떴다! 내가 가버려 그냥. 씨. 야, 왜 안 다쳐? 아, 왜 안 다치는 거야? 1분 잠깐만, 1분 아직 안 지났어? 이제 열렸어? 야, 왜 안 다치는 거야 도대체? 야, 어떤 서버가 가장 먼저 다칠까도 궁금하네요. 안 다쳐요 형들. 야, 이제 인원이 없는 거야? 다 누르면 어떡해? 동시다발적으로 0분에 그냥 한 500명이 누르면 어떡해? 일단은 뭐 어쩔 수 없이 할 거 하면서 이제 해야겠네. 받아주셔야 됩니다. 넷마블 관계자분들 받아주셔야 돼요. 이제 뭐 해볼 거 합시다 형들. 저희는 탈 거 50, 아니 48장이요. 뽑아보고 뭐 자연산 전설 나오면 뽑기 그냥 한 번 더 시원하게 하고, 영웅 하나, 영웅 2개, 방 좋아요. 입조심 아니야. 오늘은 그래도 어느 정도 마음 먹고 왔어. 영웅 3개. 아니 지갑은 안 빵빵한데 카드값을 내가지고 한도가 조금 있어. 그러면 그냥 탈 거 그냥 천장까지는 한번 가볼까? 자연산, 자연산, 자연산이 안 나온다. 자연산 하나 주면 안 잡아먹으려고 했는데. 이트? 이트? 너부터! 나도 오늘 느낌이 나쁘지는 않아. 아닌가? 독주야? 독주잼. 너는 줘! 야, 근데 독주 너무 하는 것 같긴 한데. 또 독주야 혹시? 아니지? 또 독주야? 또 독주야? 또 독주야? 아이씨. 야, 진짜 이거 말은 진짜 도핑 테스트 해봐야 됩니다. 진짜로. 진짜 이거 도핑 테스트 해봐야 돼. 이거라도 볼까? 혼자 얘도 독주. 어, 사자다! 장판! 아, 왜 이렇게 안 기쁘지? 왜 하나도 안 기쁜 걸까요? 왜 때문에 하나도 안 기쁘지? 연결 효과도 없고 왜 때문에 하나도 기쁘지가 않지? 와, 이거 있는 건데. 원래는 좋아해야 되는 건데. 저는 세타 나와야 됩니다. 세타. 세타! 알파. 제발 세타! 세타! 아, 쉣! 세타가 안 줘, 세타를. 제발! 오늘은 세피라는 저와의 운명이 아닌 것 같아요. 아, 진짜 나에게 왜 이런 시련을 주는 건지 모르겠네. 그럼 그냥 이거 해요. 불노? 12강에 불 뜨면 이득! 3, 2? 안 될 줄 알았어요, 전. 전 안 될 줄 알았어요! 왜 이게 이뻐? 이게 이뻐요? 형들은? 안 이쁜데?
저기 취향이라 그러면 제가 존중은 해드리는데 내 스타일은 아니요. 그러니까 형들, 그리고 진짜 월보 못 잡는 서버는 진짜 나올만 하죠. 네? 그 스페셜 뽑은 확정전화요. 형 어떻게 그래요? 형 니들 일하라. 다른 데 가서 쩌리 취급받을 때는 월보 못 잡는 사람 오지 말고 애매한 90만 트럭들은 알트네 가봐야 알트가 돈 뿌려봐야 일주일에 5천 다이아요. 알트가 매주 10만 더 뿌린다 했지. 그거 200라운드 5천인데 투력손으로 또 줄 거 아니야. 90만 호성 여기 오면 무조건 50만 원에서 아티팩트 세다. 형 이렇게 말했잖아요 방금 전까지. 아니 우에 개쩔어버리는데? 아니 용의 꼬리 하지 말고 뱀의 대가리를 해라고 이 말이야 형들. 저희 서버로 오세요. 저희 서버이 진짜 파라다이스일 수도 있어요 형들. 우리 서버 진짜 괜찮은 서버야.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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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야, 나 이거 세타 하나면, 세타 하나만, 세타. 나 진짜 이거 세타 하나만. 아, 진짜 열받아. 아, 왜 안 되는 거야, 도대체 이거는. 야, 근데 왜 다 여기밖에 지금 사냥이 안 되는 건가? 다 빡세가지고. 요 밑에 엄청 많겠지? 막 113 이런데, 116, 105 이런데? 뒤집으로 가볼까? 한번 배를 당한다고 생각하고. 형들, 여기 악몽은 존나 세요. 122 악몽은 아까 한 대 맞두드러 맞아봤잖아. 지금 요새 아티 하는 사람들 보고 나서 아티를 하지 말고 차라리 확정 스펙업을 하자라는 마인드여가지고 아티는 안 건들고 있습니다. 와씨! 와. 야, 한번 죽어봤어. 애들 몹이 어떤지. 야, 한번 죽어봤어요. 아, 어떤지 알고 봐도 되잖아. 얼마나, 악몽이 얼마나 정도인지 테스트. 나 센데? 나 샌디? 고지병 왜 괴롭히냐고? 내 눈앞에 있으니까. 그럼 서버 나가든지 안 괴롭힘 당하고 싶으면. 아니면 나보다 투력을 더 높게 올리던지. 둘 중에 하나. 아, 적들한테는 깡패일 수도 있잖아요. 지금 오스카 2 한 90만 형들 간 거 후회하게 만들어야 돼. 뭔 말인지 알지? 존나 후회하게 만들어야 돼. 그 90만 형들, 나보다 투력 낮은 형들. 그러면 다음번에는 아, 야, 우리랑 또이또이 하는 데가 더 많이 가면 우리가 더 많이 여기서 사냥하니까 우리가 이득이겠지? 이런 느낌을 딱 줘야 돼요. 우리는 똘똘 뭉쳐서 하면 돼. 사냥도 다 모니터 하는 사람들끼리 손해 뭐 이런 거 이익 이런 거 하지 말고, 그냥 딱 숨어가지고 다 그 오토처럼 눌러놓고 있다가 누구 온다 이러면 디스코드에서 빡 해가지고 그냥 그 알죠 형들? 파리지옥 파리 한 마리 지나가면 그냥 다 같이 이렇게 먹는 것처럼. 물론 칼리 캐릭 뭐 명품형 캐릭 뭐 오면 어쩔 수 없이 지겠죠. 죽겠죠. 근데 그 전에 한 명씩 오는 거는 그냥 다 빨아 먹어야 돼. 우리의 작전명입니다. 우리 파리지옥. 저 오늘 방송 여기까지만 하고요. 안녕.